선생님께서 전생을 의뢰하셨는데요. 선생님의 전생을 리딩해 본 결과 어, 두 번의 삶을 사셨고 이번이 세 번째 삶이십니다. 그 전에 어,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 이전의 삶을 얘기하는 건 아닙니다. 음, 그런데 그 선생님의 삶을 리딩해 본 결과 선생님은 어, 첫 번째 삶이 굉장히 오래되셨어요. 어, 구천 년 이상, 만 년 가까이 그 전, 그쯤으로 익혀집니다. 어, 선생님의 삶은 그 당시에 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모계사회에 대한 체계가 굉장히 견고했습니다. 그래서 모계사회의 모 족장의 일을 하셨어요. 어, 모성애도 강하셨지만 그 당시에 모계사회라 함은 밑에 거느리거나 또 책임져야 될 가족들이 많은데 그 가족들에 대한 책임감이 굉장히 강한 것으로 리딩이 됩니다. 또한 음, 한 모계와 모계를 잇는 그 사이에서도 그 모계의 그 집단 속에서도 또 그 위에서 리더 역할을 하셨어요. 그만큼 책임감이 굉장히 뛰어나신 분인데 지금 최 선생님의 그렇게 식사량이 많지 않으시죠?
네.
어, 그 이유가 그때부터 어, 내려오는 결과입니다. 왜냐하면요, 어, 모계 사회의 책임감이 강하시다 보니까 음식에 대해서 굉장히 어, 본인을 먹는 걸 굉장히 절약하셨어요. 먹여야 될 예를 들면 식솔들이 많다 보니까 스스로 음식에 대한 양을 최대한 조절하셨고 그만큼 음, 희생을 많이 하셨던 거죠. 그 당시에는 먹는 게 가장 최우선되는 시절이었습니다. 그럼에도 그 책임감과 사랑이 뛰어나셨던 분이에요. 희생정신이. 그래서 아주 그 사회에서도 굉장히 많은 존경과 그 당시에 사람, 어, 그 인식체계에서 존경이 뭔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 무리를 이끄시는 그 속에서 그 주변인들로부터 굉장한 존경을 받았던 그런 분이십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 생은요, 미국에서 태어나셨어요. 미국 텍사스주에서 태어났습니다. 어, 부모님이 굉장히 큰 사과 농장을 경영하셨어요.
사과 농장의 대 지주였는데 그 부모님은요, 아들이 없었습니다. 아들이 없어서 그 사과 농장을 최 선생님이 이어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과 농원을 운영을 하였는데 어, 좀 특별한 사람이었죠. 왜냐하면 권위적이지도 않았고 또 재산을 가지고 어, 굉장히 어, 소위 요즘 얘기하는 어, 밑에 있는 소작농들을 부리거나 함부로 대하거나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요. 처음에 어, 만여 년 전에 그 모계사의 족장에 일을 했던 그 디엔에이와 그 잠재의식이 숨어져 있기 때문에 어, 두 번째 태어난 삶에서 음, 위치는 굉장히 지위는 높았으나 사람들을 대하는 마음이 굉장히 사랑이 깊었습니다. 그래서 소작농들을 같은 인격으로 동등하게 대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심지어 계몽을 했습니다. 소작농들이 그때 글을 배운다는 건 상상할 수 없었던 시대적 배경을 갖고 있죠. 그런데 그 소작농들의 어, 부인과 부모와 자식들까지도 다 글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대단한 열정과 사랑으로 그들을 불쌍하게 생각을 해서 계몽을 해야 됐다는 마음으로 글을 가르쳤어요. 그러니 얼마나 그 소작농들이 감사하고 큰 존경을 표했을까요? 그런데 최 선생님은 그런 거에 대해서 전혀 개의치 않고 거기에 대해서 뭐 오만하거나 교만한 마음이 든 것도 아닙니다. 그냥 사랑하고 그들을 측은지심으로 베푼다는 마음이 굉장히 컸습니다. 어, 최, 최 선생님 그 태몽을 보니, 들어보니, 어, 모친께서 굉장히 아름답고 말로 할 수, 표현할 수 없는 예쁜 사과를, 능금을, 어, 보는 그런 태몽을 꾸셨다고 들었는데요. 그게 바로 직전의 삶, 전생에서 그런 사과 농장을 운영을 하셨지만 너무나 아름다운 삶을 사셨기 때문에 모친께서 그런 태몽을 꾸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선생님, 어, 가르치는 거 굉장히 좋아하시죠?
음, 네.
어, 특히, 어, 여러 언어를 구사하시지만, 어, 영어를 굉장히 또 잘 가르치시고 하시는데 지금 가르치는 학생들한테 어떤 특별한 의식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일반 선생님들이 느낄 수 없는 어, 그런 특별한 감정인데 가르치는 학생, 학생들이 성인이 되었건 아주 유아가 되었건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 개라도 터득하고 깨우쳐 주기 위한 그런 마음이 굉장히 강한 것으로 리딩이 됩니다. 맞습니까?
네.
어, 굉장한 분이세요. 음, 만약에 선생님께 영어를 배우는 학생들이 있다면 성인이고 어린아이고 굉장한 큰 행운을, 행운의 학생들입니다. 어, 선생님 같은 마음을 갖고 어, 그 학생들을 가르치는 분들이 과연 얼마나 있을까요? 매우 특별하고 굉장히 스페셜하고 유니크한 분이세요. 음, 그래, 그렇기 때문에 그 마음이 학생들에게도 전달이 됩니다. 현생에서도 학생들에게 전달이 때문에 학생들한테 굉장히 신뢰감과 반응이 좋을 것 같은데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그러실 것 같았어요. 어, 그래서 앞으로도 굉장히 이 가르치는 직업을 천직으로 생각하시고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굉장히 그 가르친다는 것을 어, 태생적으로 좋아하십니다. 어, 모계사회 때도 리더의 역할을 하셨고 또 전, 바로 전생에서도 그 계몽을 하셨던 분이고요. 또 이 생에 와서도 영어를 가르치고 계시는데 어, 그리고 굉장히 어, 가르치는데 탁월한 어떤 특별한 센, 센스가 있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평범하게 전달을 할 수 있는 내용들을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그런 어, 번쩍이는 아이디어와 그런 마음을 가지고 가르치시는데 본인 자체는 그걸 잘 느끼지 못하시죠. 그런데 그런 특별한 재주를 갖고 계십니다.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전생과 전전생을 통해서 이어져 있던 그런 디엔에이, 디엔에이와 같은 그런 것이죠. 그래서 굉장히 현생에서 최 선생님께 영어를 가르, 배우고 하는 학생들은 행운의 학생이다 라고 어, 여겨집니다. 또한 어, 지금도 최 선생님이 어, 도시에서 태어나셨고 또 도시에서 공부를 하셨고 그렇게 하셨는데도 시골이 좋지 않으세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어, 일반 도시의 어떤 그 여성들과는 좀 많이 다를 거예요. 왜냐하면 전생에 그런 농장에서 그런 주주로서 운영을 하셨기 때문에 굉장히 정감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일반 사람들이 어, 최 선생님이 시골을 좋아해? 그런 걸 정겨워해? 하면 의외라고도 얘기를 할 수 있을 텐데요, 주변에서는. 근데 본인의 전생의 삶이 그렇다 보니까 그런 시골이나 그런 것을 굉장히 정겨워하고 마음으로 굉장히 편안하고 아늑해하고 안정감을 느끼는 그런 성향을 갖고 계세요. 그러니까 그런 성향은 현생의 최 선생님이 살았던 삶으로서는 도저히 설명이 불가한 것들이죠. 그렇게 생각이 되시죠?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선생님의 리딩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리, 이 리딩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절대적으로 이 전생과 현생은 이어져 있다는 것. 그래서 내가 가지고 있는 심지어 오행을 가지고 있는 사주를 보더라도 상대방의 전생이 그 속에 숨겨져 있거든요. 그만큼 전생과 현생은 연결이 돼 있고 절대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현생에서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을 전생을 통해서 어, 이야기를 하면 조금 이해가 되시고 어, 그렇구나 하고 공감이 되시는 부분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전생을 어, 의뢰하셔서 이렇게 리딩해 보시는 것은 좋은 경험이 되셨을 것입니다. 어떻게 만족하십니까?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